안녕하세요. 오늘 FUN FIT과 함께 운동을 진행하게 된 이의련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 추운 겨울에 땀을 낼 수 있는 운동을 집에서 한번 같이 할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우선 첫 번째 동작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볍게 저희가 줄넘기부터 시작할게요. 그러기 위해서 팔은 그냥 내가 줄넘기를 들고 있다 생각하시고 돌려주시면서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넷, 다섯, 여섯, 열, 사뿐사뿐 아홉. 자, 20번 더. 하나, 오케이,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좋았어요. 바로 이어서 와이드 스쿼트 펄스입니다. 발 사이 간격 좀 넓게 앞꿈치 열어주시고 그대로 저희가 무릎도 열어주시면서 뒤꿈치 깊게 누르시고 자세 우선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끝까지 올라오지 않고 펄스만 살짝 올랐다가 다시 꾹 하나. 이때 무릎 절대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넷, 다섯, 버티세요. 가슴 들고 일곱, 여덟, 아홉. 자, 10번. 하나, 둘, 셋. 상체 절대 무너지지 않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바로 이어서 버피를 갈 건데 저희가 점프를 하면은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그냥 스텝으로 간단히 갑니다. 딱 서주셔서 손 내려주시고 왼쪽 오른쪽 올라와서 만세. 하나, 둘, 플랭크 이쁘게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 둘, 만세. 자, 이번에 이어서 저희가 스쿼트하고 트위스트를 바로 이어서 갈 거예요. 이번엔 발 사이 고관절보다 아주 살짝만 넓게 약간 열어주시고 이번에도 앉을 때 무릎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앉아주셔서 하나, 반대쪽 트위스트, 셋, 쭉쭉 돌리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10개 더. 느려지지 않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 둘, 마지막. 오케이. 자, 이번엔 저희가 매트 끝자락에 딱 서주셔서 발 사이는 일자로 골반보다 조금 더 좁게 딱 잡아주셔서 오른손부터 하나, 둘, 셋, 플랭크 잡고 다시 하나, 둘, 셋, 만세. 하나, 둘, 항상 배힘 유지해 주시면서 몸이 최대한 기울지 않게. 셋, 넷. 자, 5개만 더. 복부. 여섯, 일곱, 여덟. 화이팅! 느려지면 안 돼요. 계속 멈추지 마시고. 아홉, 만세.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첫 번째 세트를 끝내기 위해서 저희가 줄넘기 다시 들어갑니다. 40번 시작. 하나, 열, 사뿐사뿐, 스물, 마지막 10번. 하나, 둘, 셋, 힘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30초 휴식, 물 조금만 드시고 곧바로 찾아뵐게요.
자, 다들 휴식 시간 잘 가지셨나요? 저희가 두 번째 세트. 이번에 속도를 좀 더 높여서 저희가 같이 한번 끝까지 진행해 볼게요. 자, 워밍업부터 줄넘기 바로 들어갑니다. 총 40번. 열, 30, 죄송해요, 20. <laughs> 마음이 앞서가네요. 이제 30, 9, 40. 좋았습니다. 와이드 스쿼트 펄스 바로 들어갈게요. 발 사이 넓게 무릎 확실히 열어주시면서 자세 잡고, 자, 시작. 하나, 20번, 둘, 다섯, 지그시, 열, 다섯, 20. 오케이. 자, 버피 스텝으로 저희가 갈게요. 플랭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화이팅! 세 개만 더. 셋. 플랭크 잡을 때 몸 기울지 않게. 오케이. 마지막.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자, 스쿼트 트위스트 바로 갈게요. 발 사이 살짝 잡아주시고 스쿼트에서 하나, 숨 많이 차죠? 둘, 셋, 느리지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다섯, 일곱, 여덟, 마지막. 오케이. 자, 바로 이어서 서주시고 오른손부터 배힘 딱 잡고 셋, 넷 잡고 셋, 만세. 호흡 조절 꼭 해주시고 넷, 다섯, 오케이, 네 번 더. 한 개, 두 개, 마지막 한 번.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버티세요. Up. 우와, 만세. 아, 만세. 자, 마지막 바로 갈 거예요. 줄넘기로. 자, 40번 시작. 열, 스물, 서른, 마흔. 잘하셨습니다. 우, 만세. 자, 오늘 운동은 확실히 숨도 많이 차기 때문에 제가 운동하는 사이사이에 멘트들을 좀 많이 못했어요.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똑같이 제 마음이 지금 어떤지 알 거예요, 분명히. 오늘 운동 정말 많이 수고하셨고 확실히 저처럼 지금 땀이 많이 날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